돼서 잡혔어요. 이렇게. 여기서도 잡힐 수 있어. 이게 그립이 나와. 그래서 여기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 왼발을 이 왼손에 걸면 돼요. 왼손에 걸면 또 걸고 어깨로 밀어. 이렇게 밀면 상대방이 안 돼. 근데 밀 때 가슴이 땅 쪽 방향으로 이렇게 미는 게 제일 힘이 세. 등이 땅 쪽 방향으로 밀면 뽑힐 수 있어. 힘이 세서. 이 어깨가 세워지게 만들어서 밀면 힘이 약하다라는 거지. 알고 계시면 이 어깨가 지금 이 잡은 어깨, 위쪽 어깨가 세워져야 돼. 등에 들면 안 돼. 그리고 이제 역으로 내가 역기무라 넣을 거야. 역기무라. 상대방 여기서 이제 왼쪽 무릎이 얼굴에 살짝 가까이 가고 살짝 어깨를 세워봐. 뽑으려고 하고 이 오른손을 여기다 짚어. 여기 늑골 끝부분에 이렇게 짚어요. 짚고 왼쪽에 기대. 기대면은 못 뽑아. 그죠? 못 뽑아. 이제 기대고 왼손을 뽑아. 왼손을 여기 오금 잡고 있던 손을 가랭이 사이로 뽑고 손 놔주고 어깨를 누르면 기무라 못해. 지금 여기서 이제 오른손하고 왼손을 S 그립으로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S 그립으로 잡아. 잡은 상태로 여기 보시면 이분 팔이 내 이 팔에 꼬집혀 있어요. 지금 이렇게 꼬집혀 있죠? 기무라 그립에 이게 꼬집혀 있어요. 이렇게 꼬집어. 이렇게 꼬집혀. 이렇게 알통으로 딱 꼬집어. 그리고 손바닥에 위로 뽑으면 돼. 기대고 뽑으면 이 기무라가 돼. 역기무라가 돼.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꺾는 거야. 약간 펀치 넣듯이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여기 잡고 왼발 앞으로 가서 왼쪽 어깨를 기대고 왼손을 가랭이 사이로 뽑고 손을 여기 짚고 손을 연결해. 이렇게 연결. 뽑아내면 탭 역기무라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꺾는 거예요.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여기서 손을 뽑으면 뽑혀. 이거 기무라 걸려. 근데 내가 상대방한테 기대고 손을 놓으면 못 뽑아. 이 상태로 잡고 연결해서 기무라. 네, 시작.